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스토리입니다. 최근 글로벌 조선 시장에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그동안 한국과 중국이 압도적으로 주도해온 조선 산업에서 일본이 마지막 승부수를 던졌기 때문입니다. 일본 일 위 조선사 이마바리가 이 위 JMU를 전격 인수하며 국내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장악했고, 일본 정부는 무려 일조 엔, 우리 돈 약 구조 원 규모의 지원 기금까지 조성했습니다. 과연 일본의 이번 대반격이 한국 조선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오늘은 일본 조선업의 생존 전략이 무엇인지, 그리고 한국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조선산업 하면 어느 나라가 떠오르시나요? 어, 당연히 대한민국이죠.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이 세 회사만으로도 전 세계 조선 시장의 상당 부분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사십 년 전만 해도 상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세계 조선업을 지배한 나라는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전 세계 선박 건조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명실상부한 조선왕국이었죠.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일본은 왜 조선업에서 밀려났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한국의 무서운 추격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현대중공업 울산 조선소가 문을 열면서 한국 조선업의 신화가 시작됐습니다. 당시 일본 언론들은 비웃었죠. 배 한 척 제대로 만들어 본 적 없는 나라가 무슨 조선업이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불과 이십 년 만에 한국은 일본을 제치고 세계 일 위 조선 강국으로 올라섰습니다. 대형 엘엔지 운반선, 초대형 컨테이너선, 해양 플랜트 등 고부가가치 선박 시장을 완전히 장악했죠. 두 번째 이유는 중국의 물량 공세입니다. 이천 년대 들어 중국이 본격적으로 조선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중국은 정부 차원의 막대한 보조금과 저렴한 인건비를 앞세워 벌크선, 일반 화물선 같은 중저가 선박 시장을 순식간에 점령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일본 조선업은 위아래에서 협공을 당한 셈입니다. 고부가가치 시장은 한국에, 저가 시장은 중국에 빼앗기며 설 자리를 잃어버렸죠. 세 번째 이유는 일본 기업들의 안일함입니다. 일본 조선사들은 과거의 영광에 안주했습니다. 기술 혁신과 설비 투자에 소극적이었고 구조조정도 미루기만 했죠. 그 사이 한국은 세계 최대 도크를 건설하고 최첨단 디지털 설계 시스템을 도입하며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글로벌 조선 시장 점유율을 보면 한국이 고부가가치 선박 중심으로 약 이십일 퍼센트, 중국이 벌크선, 컨테이너선 중심으로 약 육십 퍼센트, 일본은 겨우 오 퍼센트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일본은 이대로 무너질 순 없었겠죠. 조선업은 단순히 배만 만드는 산업이 아닙니다. 철강, 기계, 전자, 화학 등 수많은 산업이 연결된 종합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와 업계가 손을 잡고 대반격에 나섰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이번 이마바리의 JMU 인수입니다. 자, 그럼 이번 인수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일 위 조선사인 이마바리 조선이 이 위인 JMU의 지분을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늘리며 자회사로 편입시켰습니다. 제이에프이홀딩스와 아이에이치아이가 보유하고 있던 지분을 각각 십오 퍼센트씩 사들인 거죠. 이로써 이마바리와 제이엠유의 일본 내 합산 점유율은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일본 조선업의 절반을 한 그룹이 장악하게 된 겁니다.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이마바리 조선의 히가키 유키토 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과 한국 기업들이 계속 통합하며 거대화되는 상황에서 생존하고 승리하려면 제이엠유와의 관계를 심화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이죠. 실제로 한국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우조선해양이 경영난을 겪을 때 현대중공업이 인수를 추진했던 적이 있죠. 비록 공정거래 문제로 무산되긴 했지만 업계 통합을 통한 경쟁력 강화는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선박공업 집단 씨에스에스씨와 중국 선박중공 집단 씨에스아이씨가 합병하며 세계 최대 조선그룹을 탄생시켰죠. 그럼 이번 통합으로 일본은 무엇을 얻게 될까요? 첫째, 규모의 경제를 확보합니다. 자재 구매, 부품 조달, 인력 운영 등 모든 면에서 비용 절감 효과가 나타나죠. 둘째, 기술력을 통합합니다. 이마바리는 대형 벌크선과 컨테이너선에 강하고 제이엠유는 엘엔지 운반선과 특수선에 강점이 있습니다. 두 회사의 기술을 합치면 시너지가 극대화됩니다. 셋째, 협상력이 높아집니다. 발주사 입장에서도 일본 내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가진 대형 조선사와 거래하는 게 안정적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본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얼마나 절박한지 아시겠습니까? 무려 일조 엔, 우리 돈 약 구조 원 규모의 기금을 조성했습니다. 그리고 조선업 재생 로드맵을 발표하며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간 건조 능력을 현재의 두 배인 천팔백만 톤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구체적인 전략은 무엇일까요? 첫째, 조선사 통폐합입니다. 현재 일본에는 크고 작은 조선사가 수십 개 있습니다. 이들을 일에서 세 개의 대형 그룹으로 재편하겠다는 겁니다. 이마바리의 JMU 인수가 그 첫 번째 신호탄이죠. 둘째, 설비 투자 확대입니다. 낡은 도크와 생산 라인을 현대화하고 자동화 디지털화 설비를 대규모로 도입합니다. 셋째, 차세대 선박 기술 개발입니다. 암모니아추진선, 수소 연료선, 자율운항선 같은 미래 선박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전략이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움직임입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하면서 미국이 해군 함정 수리와 건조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과 동시에 일본과의 협력을 강화하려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미국 조선업은 사실상 붕괴 직전입니다. 군함 건조 능력은 있지만 상선 건조 능력은 거의 없죠. 반면 중국은 군민 융합 전략으로 조선 능력을 급속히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입장에선 동맹국인 일본의 조선업을 살려주는 게 전략적으로 유리합니다. 일본 조선사들이 미국 해군 함정 유지보수나 일부 건조에 참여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죠. 이렇게 되면 일본 조선업은 정부 지원금과 미국 발주라는 두 개의 날개를 달게 됩니다. 자, 그럼 일본이 한국과 중국을 따라잡기 위해 어떤 기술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마바리의 히가키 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암모니아와 수소 같은 신연료 선박은 이제 화학 공장을 짓는 것과 같다. 조선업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다. 무슨 뜻일까요? 과거의 선박은 디젤 엔진만 탑재하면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가 이천오십 년까지 선박 탄소 배출을 제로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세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차세대 선박은 암모니아, 수소, 메탄올 같은 친환경 연료를 써야 합니다. 문제는 이런 연료를 다루려면 화학공정 기술, 저온 저장 기술, 안전 시스템 같은 복잡한 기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일본은 여기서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일본은 화학, 소재, 정밀기계 분야에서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런 강점을 조선업과 결합하면 차세대 선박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고 판단한 거죠. 실제로 지난달 일본 컨소시엄 엠아이엘이에스가 차세대 연료 선박 설계를 공개했는데 이마바리와 JMU가 주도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또한 일본은 자율운항 기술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공학을 활용해 선박을 무인으로 운항하거나 최소 인원으로 운항하는 기술이죠. 왜 이게 중요할까요? 전 세계적으로 선원 부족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령화가 빠른 일본으로선 자율운항 기술이 절실한 상황이죠. 그럼 한국은 어떤가요? 한국도 물론 이런 기술 개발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은 암모니아 추진 선박 개발에 앞장서고 있고 삼성중공업은 엘엔지 이중연료 엔진 기술에서 독보적입니다. 하지만 일본처럼 화학, 소재 기업들과의 대규모 협력 체계를 갖춘 건 아닙니다. 조선사들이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죠. 이 부분은 우리가 보완해야 할 지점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일본의 이번 대반격이 한국 조선업에 실제로 위협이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는 큰 위협이 아닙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방심해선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한국 조선업의 기술 격차가 여전히 압도적입니다. 엘엔지 운반선을 예로 들어보죠. 이천이십오 년 기준 전 세계에서 발주된 엘엔지 운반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한국 조선사가 수주했습니다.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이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죠. 특히 대형 엘엔지 운반선에 들어가는 membrane 방식 화물창 기술은 한국이 독보적입니다. 일본도 이 기술을 갖고 있긴 하지만 경쟁력에서 밀리는 게 현실이죠. 둘째, 한국 조선사들의 수주 잔량이 넘쳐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 삼 대 조선사의 수주 잔량은 삼 년치가 넘습니다. 당장 새로운 수주가 없어도 몇 년은 걱정 없다는 뜻이죠. 반면 일본 조선사들은 수주 잔량이 일에서 이 년치밖에 안 됩니다. 통합한다 해도 당장 한국을 따라잡기는 어렵습니다. 셋째, 한국의 조선 인프라가 월등합니다. 현대중공업 울산 조선소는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초대형 도크와 최첨단 설비를 갖추고 있죠. 삼성중공업 거제 조선소, 한화오션 거제 조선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은 이런 초대형 조선소가 없습니다. 설비 투자에 일조 엔을 쏟아붓는다 해도 단기간에 한국 수준의 인프라를 갖추긴 어렵습니다. 일본이 이마바리와 JMU를 통합하고 정부가 일조 엔을 쏟아붓는 건 분명 주목할 만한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한국 조선업이 쌓아온 기술력과 인프라, 그리고 수주 경쟁력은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다만 우리가 과거의 영광에 안주한다면 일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추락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혁신과 투자, 그리고 미래 기술 개발에 힘써야 합니다. 조선업은 단순히 배를 만드는 산업이 아닙니다. 철강, 기계, 전자, 화학, 소재 등 수많은 산업이 연결된 종합산업이며 국가 안보와도 직결된 전략산업입니다. 일본의 도전을 계기로 우리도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